네오위즈라는 종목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
네, 자, 여기서 만든 게임이 어떤 건가요?
여기서 만든 게임은 그 모바일 게임 위주로 좀 어, 시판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 이 게임 성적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에도 보면 이 천일선 아래에서 이제 막 뚫고 나오는 종목들이죠.
예.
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들의 특징은 사실 장기 이동평균선을 이제 막 뚫고 나오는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입니다. 이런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들의 특징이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변동성이 크다는 거예요. 아직까지 충분히 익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갓난 아기들도 좀 보채는 시간도 좀 많죠. 이 시세도요, 태어나서 성장할 때 이 갓난아기 시세들은 보면 변동성이 굉장히 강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급등도 잘 나오지만 단기 급락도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비중을 잘 짜주셔야 됩니다.
어. 예예.
이 더블, 어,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는 또 중국과의 관계가 개선되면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느 정도 모멘텀도 남아있고요. 무엇보다도 중국의 내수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어떤 실적 개선도 이제 천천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을 내포하고 있는 이 네오위즈를 한번 좀 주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 중국뿐만 아니라 이 일본 시장에도 지금 진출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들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 그러면 앞으로 향후 단기적으로 모멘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꾸준히 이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어떤 그 실적 모멘텀도 있고 가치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네오위즈를 한번 좀 주목을 해보고 싶습니다.
네, 그러면 일단은 지금 차트를 보니까 뭔가 쭉 양봉을 그리고 또 내려오고 뭐 이런 움직임이 보여요. 이렇게 쭉 상승하기 전에 이걸 딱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그러면 얼마 정도 가격대에 진입하면 좋은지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함께 말씀해 주시죠.
예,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음봉 나오고 있을 때 한번 일 차 모멘텀, 어, 하락 모멘텀 나올 때 한번 잡아보시고요.
네.
단지 여기 한번 만 칠천팔백 원에 또 이탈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한번 음봉이 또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.
네.
이런 단기 음봉이 나올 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네.
추가적으로 한번 더 접근해 보는 전략으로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고, 이 손절가 제가 한번 제시해야 된다 그러면 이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네오위즈는 제가 좀 폭넓게 드릴게요.
예.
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는 한 이만, 아, 만 육천, 만 육천 원 정도로 한번 드리고요.
네.
혹시 이 포트폴리오를 좀 폭넓게 짜시는 분들은 월봉상 보시게 되면 이제 막 처음으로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나오는 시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좀 횡보해 볼 수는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변동성이 좀 크게 보일 수도 있어요. 월봉으로 봤을 때에는 작지만 일봉으로 봤을 때는 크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좀, 어, 비중을 압축해서 가시는 분들은 이 손절가를 꼭 지켜주시고, 중장기 성향으로 가시는 분들은 오히려 분할 매수로 포트폴리오 비중을 좀 취해보시는 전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만 삼천 원, 이 전고점 단기는 상한가 직전 가격인 이만 삼천 원 잡고요. 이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 위로 한번 중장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